녹하군 화이팅! 녹하군 화이팅! 녹하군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녹색 사업을 하는 군인 녹하군 팀장 지희준입니다. 정전기 기술 기반 에이아이 친환경 플라스틱 처리봇 플라넷을 소개합니다. 플라넷은 순환경제의 중심이 되는 솔루션입니다. 사용자가 사용한 플라스틱은 플라넷을 통해 재생원료가 되어 플라스틱 생산기업에 들어갑니다. 기업은 이 재생원료로 플라스틱을 만들고 사용자에게 다시 공급합니다. 반면에 기업이 플라넷에 지불한 돈은 사용자에게 포인트로 갑니다. 사용자는 포인트를 현금으로 환전하고 기업의 플라스틱 제품을 다시 구매합니다. 이렇게 플라넷은 플라스틱과 돈이 돌고 도는 순환 경제를 구축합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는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한 해 동안 배출된 플라스틱 쓰레기는 천만 톤이 넘습니다. 즉 개인당 이백 킬로그램씩 버린 셈입니다. 이렇게 많이 버려지는 플라스틱 중에 재활용되는 것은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매립되거나 소각되는데 매립되는 쓰레기로 생긴 쓰레기산이 전국에 이백오십 개가 넘습니다. 재활용률이 낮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기존 업체의 복잡한 처리 절차 때문입니다. 재활용이 가능한 플라스틱은 깨끗하고 종류별로 구분되어 있어야 하지만 수거 단계에서 오염되고 종류별로 구분 없이 혼합되어 배출됩니다. 기존 업체들은 수작업으로 플라스틱을 종류별로 분류하고 검수합니다. 그리고 많은 양의 플라스틱을 한 번에 분쇄하고 세척합니다. 위 절차를 각기 다른 업체에서 수작업으로 많은 양을 처리하다 보니 재활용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플라넷은 기존 시스템을 자동화하여 재활용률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수작업으로 처리했던 분류와 검수는 정전기 분류와 에이아이 기술로 자동화합니다. 보상 시스템을 도입하여 사용자가 플라스틱을 깨끗하게 버리도록 유도합니다. 플라넷은 기존 업체뿐만 아니라 경쟁 업체와 비교해도 독보적인 솔루션입니다. 경쟁 업체는 페트만 수거합니다. 반면에 플라넷은 모든 플라스틱을 수거할 수 있고 처리 용량 또한 경쟁 업체 대비 열 배 이상 높습니다. 플라넷의 기술, 기술을 절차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용자는 플라스틱 쓰레기를 플라넷에 투입합니다. 에이아이 기술로 투입된 플라스틱의 청결 상태를 검수하고 위 결과 사용자에게 포인트를 지급합니다. 이어서 파쇄기로 플라스틱을 플레이크화, 즉 아주 작은 입자로 만듭니다. 입자로 만드는 이유는 저희의 핵심 기술인 정전기 마찰하전형 분류 기술 때문입니다. 입자들을 반복 마찰시켜 전극을 띠게 하고 일곱 가지 종류의 플라스틱이 각기 다른 전극을 띠는 특성을 이용해 플라스틱을 종류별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분류된 플라스틱은 플레이크 형태로 보관되어 많은 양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사 년에 양산품 개발을 목표로 기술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플라넷 핵심 기술인 정전기 분류기술 특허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을 통해 확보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엠브이피 테스트를 거쳐 보완하여 내년에 시제품, 양산품을 개발할 예정입니다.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플라넷을 공공기관과 지자체에 판매하는 비투지 모델, 두 번째는 플라넷에서 처리된 플레이크를 기업에게 판매하는 비투비 모델입니다. 시장 초기에는 군부대와 조달청을 통해 진입하고 공공기관, 민간 아파트 등에 진출하여 국내 시장을 확보하겠습니다. 이후 세계 시장으로 나아갈 예정입니다. 초기 시장은 플라넷 스무 개를 판매했을 때 기준으로 십오억 원의 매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국내 시장과 해외 시장의 시장 규모는 폐플라스틱 배출량을 기준으로 각각 십오조 사백오십조 원입니다. 저희의 사업 계획입니다. 현재까지는 기술 협약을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십사 년부터 스무 개의 플라넷 판매를 시작으로 이십구 년까지 국내 시장 점유율 이십 퍼센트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부터는 동남아 시장을 시작으로 해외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저희 팀은 플라넷을 실현시킬 수 있는 실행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녹하군은 상병부터 대위까지 다양한 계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자 할 수 있는 일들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고 이 특성은 업무를 적절하게 나누었습니다. 명확한 업무 분장을 바탕으로 엄청난 실행력을 발휘합니다. 부족한 전문성은 기술 협약을 통해 보완했습니다. 넘쳐나고 있는 플라스틱 처리는 플라넷이 책임지겠습니다. 플라스틱 쓰레기는 플라넷, 감사합니다.